선샤인 댄스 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먼저 시간에 의해서 라틴 댄스 오 종목 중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처음에 배울 수 있는 룸바에 대해서 오늘 피겨를 천천히 세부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저희, 어, 저하고 같이 도와서 저희 수업을 같이 연, 진행해 주실 우리 김용 프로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김용 프로입니다.
<laughs> 아, 오늘은 되게 컨셉이 굉장히 멋있으시네요.
예.
예.
아, 예, 예.
<laughs>
감사하고 선생님도 오늘 첫, 어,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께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설레임이 굉장히 있다고 메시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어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응원에 힘입어서 어, <laughs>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수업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저희가 아, 이 프로그램을 제가 어, 처음으로 시도한 이유는 라틴 댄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어, 댄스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고자 함인데요. 라틴 댄스는 저희가 이제 오 종목으로 여러분들을 쉽게 잘 알고 계시죠? 룸바, 차차차, 삼바, 파소도블레, 자이브. 자, 오 종목 중에서 라틴 댄스의 가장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상식을 알고자 하셔야 하는 부분이 바로 룸바라는 댄스입니다. 그래서 이 룸바라고 하는 댄스는 어, 저희 라틴 댄스에서 가장 기본이 되고요. 또 라틴 댄스를 즐기기 위해서 가장 상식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도 라틴 댄스를 하시면서 가장 즐겨 하셨던 종목은 어떤 게 있으세요?
저는 뭐 라틴 댄스 오 종목을 다 사랑하고 재밌습니다. 왜냐면 다 종목마다 그 속뜻이 있고 그만의 또 역사와 유래가 굉장히 알면 알수록 파면 팔수록 더 재미있고, 예, 근데 가장 기본적인 것이 바로 이 룸바라는 춤이라는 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또 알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항상 춤추기 전에 항상 하나의 종교의식 같아요.
네. 네.
하나, 한 십 분 정도 아니면 이십 분, 심지어 한 삼십 분 정도 나 혼자서 이렇게 몸을 풀면 몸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열기와 이런 열정이 계속 몸에 와닿는 느낌들이 느껴집니다.
음. 어, 맞습니다. 굉장히 좋은 말씀이세요. 저도 이 춤을 처음에 배웠을 때 가장 제가 빠져들 수 있었던 것이 바로 룸바라고 하는 이 댄스인데요. 이 룸바는 우리가 꼭 듀엣 댄스가 아니더라도 솔로 댄스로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제대로만 익혀서 배우신다면 아마 그 어떤 예술의 어떤 그 긍지 또 경지에 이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좋은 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틴 댄스의 가장 기본적인 룸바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자, 우리가 figure를 공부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알아두셔야 될 것은 바로 남성과 여성이 하나로 될 수 있는 연결 동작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arm hold라고 하는 건데요. arm hold가 여러 가지 형태로 여러분들이 지금 구사를 할 수 있는 figure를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또 선을 보이게 되는 이런 부분들은 바로 포지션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포지션이라고 하는 거는 남성과 여성이 하나의 연결 동작으로 인해서 손 동작이 많이 다른 부분 쪽에서 스타트가 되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figure가 이 hold에 따라서 포지션에 따라서 스타트되는 figure들이 다 달라진다는 거죠. 선택 사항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보통 우리가 지금 standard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계세요. hold에 대해서. 근데 라틴 hold에 대해서는 너무 간과를 하신 것 같아서 figure 설명하기 이전에 포지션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제 보시면 남성과 여성이 이렇게 솔로로 자기 혼자의 자세를 잡는 걸 우리가 posture라고 한다면, 남성과 여성이 같이 손을 잡고 하나의 이렇게 공간 사용을 나눌 수 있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포지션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우리 선생님하고 제가 같이 닫힌 상태에서의 hold를 하시는 것은 closed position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손을 한 손을 놓고 남자는 왼손, 여자는 오른손 이렇게 한쪽씩들만 잡고 열려져 있는 상태는 open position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여성과 남성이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서 있는 포지션을 팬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가장 룸바의 기초적인 거는 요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가지만 더 제가 보충 설명을 좀 한다면 우리 똑같죠? Promenade 포지션과 counter promenade 포지션. 이거는 엘오디 댄스에서 사용하는 포지션 중에 가장 대표적인데요. 룸바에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룸바도 counter promenade 포지션 또는 promenade 포지션. 자, 여기에는 이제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드린 뉴욕이라는 figure에서 사용되는 바로 포지션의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포지션이 왜 중요하냐면 저희가 스텝을 정할 때, 특히 이제 남성분들이 순서를 정할 때 보통 번호 순대로들 많이 하시죠? 근데 이제는 번호 순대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번호도 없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겨의 성격을 안다면 언제 어떤 포지션에서 어떤 피겨를 선택하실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면 얼마든지 피겨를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이 바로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잠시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우리가 보통 closed 포지션에서는 basic movement가 들어가죠. 그래서 남성이 체크 동작을 하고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자, 이렇게 close 포지션에서 basic movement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우리가 보통 natural top, reverse top 다 아시죠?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또는 opening out에서 reverse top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이렇게 팬으로 연결되는 요 피겨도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는 alemana가 끝난 상태에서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다시 팬으로 연결되죠. two and three and four, one. Closed hip twist 같은 동작. 자, 이런 거는 다 저희가 closed 포지션에서 스타트되는 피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본적인 조금만의 상식만 아신다면 얼마든지 순서를 바뀌어서 댄스를 즐길 수 있는 정말 중요한 하나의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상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픈 포지션에서는 어떤 피겨들이 많이 사용될까요? 자, 오픈 포지션은 여러 가지죠. 남자가 처음에 스타트 우리가 할 수 있는 open hip twist two and three and four, one. 또는 우리가 curl이라고 하는 동작이 있죠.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또는 overturned alemana 있죠. Handshake hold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three three라는 동작도 있죠. And two and three, four, one, two and three, four, one, two and three, four, one, two and three, four, one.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픈 포지션에서는 남자의 리드에 따라서 다양한 figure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팬 포지션에서 또 들어가는 figure가 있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처음엔 hockey stick, 그 다음 두 번째는 overturned hockey stick, 세 번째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여자의 figure의 꽃이죠. Alemana라고 하는 동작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자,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두 번째는 overturn hockey stick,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세 번째 Alemana, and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자, 이렇게 세 가지의 figure를 여러분들이 구사하실 수 있는 바로 팬 포지션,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figure를 선택을 하실 때 어떤 포지션에서 시작을 하실 것인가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해 놓으신다면 이렇게 다양하게 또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신 figure대로 여러분들이 아, 구사를 하시는데 가장 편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